프로페시아 탄생 비화. 프로페시아는 남성 패턴 탈모 치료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약은 남성의 거듭되는 탈모를 줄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페시아의 개발 역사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머크사에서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로 사용되는 에프이라는 화학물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화학물질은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완벽하게 효과를 보이지 못했으며 이후 머크사는 신경성 탈모를 줄이는 효과를 갖고 있다는 기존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F가 남성 패턴 탈모 치료에 사용될 것을 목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은 성공적으로 마쳤고 프로페시아의 치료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프로페시아의 상업화가 시작되면서 이제는 다른 문제가 대두되었는데 성적 부작용의 가능성이 출현되면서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에 각각 성적 부작용 경고 문구와 성적 부작용에 대한 추가 정보 문구를 표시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프로페시아는 남성 패턴 탈모 치료제로서 장기 사용 가능한 안전한 약입니다.